반갑습니다. 이번 컨텐츠는 지난 영상에서 제가 예고해 드렸을 거예요. 처음 보는 커피를 이제 어떻게 내리면 좋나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전에 한번 안스타 채널에 제가 처음 출연했을 때 이 컨텐츠를 다뤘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그때만큼 뭔가 많은 내용들을 다뤄내기는 좀 어려울 것 같고, 그래도 간단하게 좀 축소해서 이 컨텐츠에 담아보려고 합니다. 많은 분들이 사실 저한테 물어보세요. 처음 보는 커피를 어떻게 좀 내리면 좋나요? 어떻게 그렇게 좀 그래도 수월하게 내리세요? 라고 질문을 가장 많이 해주시거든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실은 뭐 많이 내려봤으니까 어떤 커피든 딱 보면은 그래도 아, 요렇게 대략 내리면 괜찮겠다 라는 게 바로 이렇게 견적이 딱 나오거든요. 여러분들은 그렇지가 않겠죠. 아무래도 저만큼 내려보시진 않으셨을 테니까요. 그래도 저는 뭐 자신할 수는 있는 게 많이 내려봤거든요. 정말 많이 내려봤습니다. 제가 이것저것 사실 생소한 걸 내려보는 걸 되게 좋아해서 지금은 사실 일을 하느라 저희 커피만 내리는데도 사실 빠듯해서 많이는 못 내려보고 있지만, 이전에 이제 커피를 배우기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사실 창업하기 전까지는 무슨 커피만 보이기 시작하면 다 내려봤어요. 진짜 닥치는 대로 다 내려봤습니다. 그렇다 보니까 쌓여있는 데이터가 많아서 사실 쉽게 잡아가는 거긴 한데, 여러분들이 어떻게 좀 처음 보는 커피를 쉽게 접근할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한 내용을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장 좋은 건 사실 커피를 구매했을 때 정보가 있죠. 정보 카드를 요즘에는 대부분 다 준단 말이죠. 뭐 하다못해 정말 저렴한 커피도 이제는 정보를 제공하는 시대가 되었잖아요. 그래서 정보 카드를 보는 법부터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해요. 요거는 이제 저희가 하이엔드 라인업 소개할 때 제공해드리는 카드입니다. 보통은 카드를 보시면 뭐 이렇게 이제 국가가 설정이 되어져 있고, 그 다음에 농장명, 품종, 가공 방식 이렇게 끝납니다. 뭐 더 폭넓게는 이제 농장이 아니라 약간 지역에서 재배된 커피는 농장명이 안 들어가고 뭐 나리뇨, 뭐 산토스 뭐 이렇게 들어갑니다. 그런 커피들 같은 경우는 특정 한 농장에서 나온 게 아니라 큰 지역 안에서 수매된 소농들의 커피를 모아서 판매를 하는 거거든요. 그렇다 보니까 보통은 그렇게 이제 이름이 설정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영어로 소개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은 뭐 한글로 이렇게 친절하게 조금 더 번역해 놓은 것들도 있을 겁니다. 가장 그래도 이름이 길어질수록 사실 좋은 커피일 가능성이 되게 높다라는 점을 좀 알려드리고 싶기는 해요. 아무래도 제공하고 싶은 정보가 많겠죠. 이 커피 되게 좋은 커피니까 충분한 설명을 하다 보면 길어지잖아요. 그런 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물론 농장주가 욕심이 많아서 이름을 되게 길게 짓는 경우도 있기는 합니다. 더러. 근데 그것조차도 사실은 품질에 대한 자부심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보통은 이제 국가, 가장 먼저 보실 수 있는 게 국가겠죠. 국가로 대략 인식할 수 있는 인식이 있을 거예요. 가장 여러분들한테 구분할 때 좋은 지점으로 설명드리고 싶은 거는 캐릭터인 것 같아요. 아프리카 커피 같은 경우는 좀 더 밝고 화사하고 과일 같은 느낌을 많이 가진 커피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아시아 쪽, 뭐 인도나 인도네시아 뭐 이런 쪽에서 나오는 커피들은 조금 더 향신료 같은 느낌을 많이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브라질, 뭐 남미 쪽, 볼리비아나 이런 쪽에서 나오는 커피들은 조금 더 견과류나 부드러운 톤의 맛들이 나오는 커피들이 많고요. 대신에 조금 더 고품질로 올라갈수록 조금 더 다채로운 과일이나 뭐 허브 계열 이런 노트들이 많이 나오고요. 그 다음에 중미 쪽으로 가면 뭐 과일 톤도 갖고 있고, 그 다음에 부드러운 단맛, 뭐 텍스처, 뭐 이런 좀 육각형에 가까운 밸런스가 제일 잘 잡혀 있는 커피들이 많이 나오기도 해요. 그 중에서는 뭐 파나마도 있죠. 파나마 같은 경우는 좀 더 화사하고 밸런스가 되게 잘 잡혀 있는 뭐 단맛이나 뭐 질감 이런 것들이 다 갖추고 있는 커피도 나오죠. 국가별로 인지할 수 있는 건 대략 한 요 정도로 나눌 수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맛의 경향성으로 이렇게 나눠서 일단 1차 구분을 하시는 게 되게 좋다. 밝고 화사하면 뭐 추출을 좀 빠르게 할 수 있는 커피 도구를 사용한다든지, 아니면 좀 달고 묵직한 계열 혹은 어두운 계열이다 라고 하면 커피를 이렇게 좀 충분하게 성분을 빼낼 수 있는 이런 추출 도구를 사용해서 뭐 추출을 해본다든지 이렇게 좀 나눌 수가 있는 것 같아요. 도구 선택부터 이렇게 나눠지겠죠. 자, 그래서 국가별로는 이렇게 특징을 나눠볼 수가 있고, 그 다음에는 뭐 농장명, 사실 농장명은 뭐 맛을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. 그래서 아, 요런 농장이구나, 혹은 이제 유명한 농장이다 라고 하면 대략적으로 연상되는 맛이 어느 정도 잡히는 곳들이 있기는 해요. 뭐 대표적으로는 뭐 에스메랄다 농장이 있겠죠. 굉장히 꽃향이나 뭐 시트러스한 느낌이나 뭐 다채로운 과일 느낌이 날 수 있겠다 정도는 연상할 수 있는데, 이것조차도 뭐 연상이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으니까 농장은 과감하게 패스하시고, 자, 요렇게 뭐 쭉 내려오다가 뭐 이제 가공 방식, 뭐 고도 이렇게 있을 거예요. 보통은 쓰는 게 이제 지역은 어떤 지역에서 왔고, 그 다음에 농장명은 뭐고, 그 다음에 프로세스가 일단 첫 번째로 중요한 키워드가 되긴 할 것 같아요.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washed, natural, 뭐 허니 이렇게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눠지긴 하는데, washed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밝고 화사한 계열의 맛을 가지고 있고, 그 다음에 뭐 내추럴 같은 경우는 좀 농익은 뭐 과일잼 같은 약간 조금 더 어두운 톤, 색깔로 따지면 조금 더 짙은 톤, 그 다음에 washed는 밝고 연한 톤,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을 거예요. Washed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물 온도를 올려주는 게 조금 더 화사한 게 살 수도 있을 것 같지만, 오히려 추출 실력이 더 올라갈수록 물 온도를 조금이라도 더 떨어뜨려 주는 쪽으로 가는 게 더 좋긴 하지만, 그래도 기본적으로 좀 화사한 톤을 더 잘 살려주기 위해서는 조금 낮은 물 온도가 더 좋기는 합니다. 반대로 이제 내추럴 같은 경우는 어두우니까 물 온도 낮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, 되게 산미가 이렇게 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. 그렇기 때문에 뭐 물온도를 이렇게 낮춰가는 방향으로 잡을 수도 있겠고요. 특징을 조금 더 잘 살려주는 쪽으로 이제 추출 레시피를 잡아갈 수 있겠다라는 걸 좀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. 각 변수는 이렇게 이제 좀 사례를 먼저 얘기를 해보고 어떻게 좀 조정할 수 있을지 맨 마지막 부분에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. Washed 같은 경우는 밝고 화사한 톤, 그 다음에 내추럴 같은 경우는 좀 농익고 어두운 톤을 갖고 있고, 허니 같은 경우는 내추럴에 조금 더 가깝지만 washed에서 조금 더 무게감을 갖고 있는 쪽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완전히 중간 쪽은 아닌 것 같아요. 허니여도 발효를 한 쪽 같은 경우는 좀 내추럴에 가깝고 그렇습니다. 간단한 정보만 캐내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 게, 요즘은 너무 이제 가공 방식이 너무 다각화돼 있다 보니까 먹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긴 하거든요. 프로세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맛을 조금 더 구별 지을 수 있게 이제 볼 수 있다. 그 다음에 품종이겠죠. 품종 같은 경우는 뭐 게이샤 있고, 뭐 시드라 있고, 뭐 버본 있고, 카투라 있고, 카투아이 있고 이렇단 말이죠. 근데 대부분 조금 고급 품종으로 구분하는 애들이 있어요. 뭐 여러분들 쉽게 아실 수 있는 뭐 게이샤 품종 있고, 그 다음에는 뭐 게이샤처럼 조금 더 가격대가 높게 측정되는 애들로는 뭐 시드라가 있고, 그 다음에 파카마라 있고, 요즘에는 뭐 치로소, 뭐 SL28 이렇게 조금 다양화돼 있긴 합니다. 그리고 조금 더 그래도 가성비가 되게 괜찮은 애들은 뭐 버본, 카투라, 카투아이 뭐 요런 애들이 있겠죠. 그 다음에 뭐 버본이긴 한데 이름이 되게 특이하게 붙는 애들도 있어요. 뭐 핑크 버본 있고 아히 버본도 있고 그렇단 말이죠. 근데 앞에 뭐가 더 붙는 애들은 조금 더 맛을 더 다채롭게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. 그런 부분들을 좀 구별해서 보시면 좋습니다. 그 다음엔 고도입니다. 고도가 높은 지역에서 재배된 애들일수록 조금 더 화사하고 다채로운 맛을 갖고 있을 가능성이 조금 더 높다. 고도가 좀 낮은 지역에서 재배된 애들은 조금 더 묵직하고 조금 단맛 계열, 뭐 견과류 계열 이런 맛들을 좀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맛들을 먼저 1차적으로 구별하신 다음에 컵 노트를 딱 보시면 컵 노트가 제가 얘기한 대로 이렇게 조금 이렇게 나열되어 있을 거예요. 뭐 꽃이나 허브 계열이 앞쪽에 있을 수 있고, 그 다음에 중간에 과일 노트, 그 다음에 마지막에 뭐 질감이나 뭐 캐러멜, 밀크 초콜릿 뭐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정리가 되어져 있을 거예요. 거기에서 단서를 찾으시면 돼요. 좀 더 묵직하고 어두운 계열이냐, 아니면 밝고 화사한 계열이냐, 이렇게 해서 이분법으로 딱 나눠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도가 높을수록 좀 커피가 잘 안 녹을 수 있겠다, 고도가 낮을수록 조금 더 커피가 좀 수월하게 성분을 녹여낼 수 있겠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밝을수록 저 같은 경우는 좀 추출 비율을 좀 늘려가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. 밝고 화사한 계열, 이렇게 섬세한 애들은 좀 농도를 높게 추출할수록 좀 그런 특징들이 좀 잘 안 살아나거든요. 추출 비율 같은 경우는 밝고 화사한 계열의 커피들일수록 좀 늘려가는 게 더 특징이 잘 살아난다. 그 다음에 좀 어둡고 짙은 경우는 좀 추출 비율을 조금이라도 더 줄여가는 방향으로 추출 레시피를 잡으시면 좋겠습니다. 여기에서 이제 추출 비율을 잡으실 때 밝고 화사한 애들은 원두량을 좀 줄이고 물량을 조금 더 늘리는 쪽으로, 그 다음에 농익고 좀 짙은 계열의 커피들일수록 좀 원두량은 조금 더 늘리고 물량을 살짝 줄이는 그런 방향으로 추출 레시피를 수정하시면 훨씬 더 좋겠습니다. 그 다음에 분쇄도 같은 경우도 조금 더 화사한 계열일수록 좀 더 굵은 분쇄도를 조금 더 사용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근데 여기에서도 너무 극단적으로 막 너무 굵게 하거나 이런 건 좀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고, 조금이라도 더 굵은 분쇄도로 추출할 수 있게 만들어 주시는 게 키워드가 되겠습니다. 반대로 내추럴 같은 경우는 조금 더 고운 분쇄도를 사용하시는 게 이런 불필요한 산미들이 확 높아져서 쓴맛이랑 되게 불쾌감 있게 느껴지는 걸 좀 낮춰줍니다. 오히려 막 반대로 포인트를 잡으셔서 내추럴을 막 풀어서 내리시면 약간 뭐 고추장 맛이 나요, 뭐 장맛이 나요. 이게 결국에는 과소 추출돼서거든요. 성분을 최대한 빼주는 게 오히려 더 농익고 묵직한 느낌이 잘 살아납니다. 그래서 분쇄도를 조금이라도 더 곱게 하시는 걸 좀 추천해 드립니다. 그 다음에 물온도 같은 경우도 이전에 방금 말씀드렸죠. Washed 같은 경우는 조금이라도 낮춰가는 방향이 좋고, 내추럴 같은 경우는 조금이라도 올려가는 방향이 서로 간의 특징을 살리는데 훨씬 더 좋습니다. 그래서 농익고 짙은 느낌을 더 잘 살려주기에는 조금이라도 더 높은 온도가 좋을 수 있는데, 여기에서 washed든 내추럴이든 조금 더 이제 특이점이 붙는 게 있어요. 요즘에는 가공 방식이 조금 더 다양해졌죠. 무산소, 뭐 CM, 요 계열들이 결국 발효를 활용하는 것들인데, 발효가 많이 된 애들은 표기가 됩니다. 뭐 100시간 발효, 200시간 발효, 뭐 이렇게 표기가 돼요. 이렇게 발효가 많이 된 애들 같은 경우는 좀 더 어둡고 짙은 계열의 맛을 많이 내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내추럴인데 뭐 anaerobic 이렇게 해서 발효까지 길게 가져간 커피 같은 경우는 오히려 너무 어두워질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살짝 뭐 분쇄도를 좀 더 푼다든지 물 온도를 낮춘다든지 변환점이 좀 필요한 거죠. 결국에는 이제 맛에서 힌트를 좀 찾으셔야 돼요. 요런 애들, 발효가 많이 된 애들은 좀 쓴맛이 많이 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너무 또 풀으셔서 좀 안 좋은 맛이 나는 경우가 있는데, 결국에는 성분이 일단은 잘 빠져나와야 부정적인 맛들이 많이 감춰진다가 가장 핵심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부정적인 맛이 난다고 뭐 다 물 온도를 떨어뜨리거나 분쇄도를 풀거나 하시지 마시고, 일단은 성분을 충분히 녹여내신 다음에 그 다음에 거기에서 조절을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. 물 온도가 됐던 분쇄도가 됐던 말이죠. anaerobic이 붙은 애들은 이제 무산소 발효가 들어간 애들인데, 발효가 들어간 애들은 기본적으로 좀 농익고 짙은 느낌으로 조금 더 색깔 변환이 생기게 된다. 여기에서 요즘엔 최근에는 더 몇 가지가 더 뒤쪽에 붙는 게 트렌드가 돼버렸거든요. 뭐 다크룸도 있고, 그 다음에 dry fermentation도 붙고 이렇게 된 애들이 있어요. 그런 애들은 일반적이지가 않은 거죠. 뭐 예를 들어서 dark room이나 뭐 콜드 룸에서 이제 장시간, 요즘에 최근 트렌드긴 합니다. 장시간 동안 말리는 거예요. 보통 이제 드라이 같은 경우는 뭐 일주일에서 길어봐야 뭐 2, 3주 사이 요렇게 해서 이제 다 말리는 걸 끝내는데, 요즘 비싼 커피의 트렌드는 말리는 기간을 더 길게 가져가는 게 좀 유행이 됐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좀 어두운 톤보다는 사실 이렇게 온도가 통제된 상황에서 빛도 차단되고 그다음에 천천히 낮은 온도에서 말리게 되면 오히려 섬세한 맛들이 더 잘 살아나더라고요. 그 이유는 아무래도 과한 발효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맛이 짙은 계열로 바뀌지 않고 오히려 좀 더 섬세한 톤도 잘 살고 그 다음에 톤은 더 짙어지는 이런 형태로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렇다 보니까 이런 커피들 같은 경우는 오히려 좀 더 섬세한 계열을 잘 살려주면서 좀 무게감도 가져가야 되는 그런 형태로 바뀌게 된 거죠. 그래서 이런 커피들은 사실 좀 더 밝은 톤의 맛을 많이 갖고 있느냐 아니면 어두운 톤의 맛을 더 많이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레시피 방향을 제가 앞전에 설명해 드린 대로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원두를 이렇게 제가 하나 확대해서 보여드려 볼 건데, 자, 하나는 anaerobic slow dry ASD라는 가공 방식을 거쳤고, 얘는 그냥 anaerobic natural이에요. 결국에는 얘는 조금 더 밝고 얘는 조금 더 어둡죠. 딱 어두운 컬러를 조금 더 띄는 커피들이 결국엔 좀 짙고 어두운 계열의 맛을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고, 밝은 컬러를 띄는 커피들이 좀 섬세하고 향긋하고 여리여리한 맛들을 좀 더 많이 갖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. 먹어보면은 어두운 컬러를 띠고 있는 커피 같은 경우는 그렇게 딱딱한 애들이 많이 없어요. 왜냐하면 발효를 오래 거친 애들이 많거든요. 그래서 쉽게 바스러지고 씹었을 때 맛이 쉽게 우러나옵니다. 그래서 그런 커피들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뭐 분쇄도를 좀 풀어서 온도는 높이고 이런 방향으로 이제 추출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밝은 컬러를 띠는 경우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딱딱합니다. 조금 더 딱딱한데 좀 밝고 섬세한 맛들, 좀 약간 잘 익은 과일톤, 농익은이 아니라 잘 익은, 그래서 좀 더 밝고 섬세한 느낌의 맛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분쇄도는 조금 더 곱게 가져가되 무른도는 낮춰주는 이런 방식을 채택해 볼 수가 있는 거죠. 한 가지 방향으로만 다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커피를 먹어봤을 때 얘네들은 좀 특수한 케이스잖아요. 거기에서 힌트를 찾아서 각각 변수들을 이렇게 바꿔가 보는 거죠. 그래서 성분들을 1차적으로는 잘 녹여내는 방향으로 가본다. 그 다음에 거기에서 잘라낸다. 보통은 가장 여기 영상에서 핵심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커피를 잘 녹여내는 방향이 아니라 부정적인 걸 먼저 걷어내려고 하거든요. 일단은 커피가 가지고 있는 긍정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다 끌어낸다라고 생각하고 레시피를 짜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는 부정적인 요소가 느껴지는 걸 이렇게 깎아내는 게 오히려 긍정적인 건 최대한 살리면서 부정적인 건 낮추는 방향으로 할 수가 있거든요. 커피 레시피를 짜실 때 부정적인 맛이 느껴졌다라고 해서 부정적인 걸 먼저 걷어내려고 하면 긍정 요소까지 같이 떨어지게 됩니다. 항상 긍정적인 요소들을 최대한 빼내는 쪽으로 레시피를 먼저 설정을 하시고, 그 다음에 부정적인 걸 이렇게 한 가지씩 변수들을 건드려 가면서 깎아내는 방향으로 레시피를 잡으면 처음 보는 커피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맛있게 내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최종 하나 더 정리를 해드리면 라이트 로스팅 같은 경우는 추출 비율을 늘려서 가는 방향으로 원두는 줄이고 물량은 늘리고, 그 다음에 다크 로스팅 같은 경우는 원두는 늘리고 물량은 줄이고, 분쇄도 같은 경우는 다크 로스팅은 굵게, 그 다음에 라이트 로스팅은 곱게, 그 다음에 물온도 같은 경우는 다크 로스팅은 낮게, 그 다음에 라이트 로스팅은 조금이라도 더 높게, 이렇게 추출하시면 처음 보는 커피더라도 여러분들이 충분히 맛있게 내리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. 조금 더 영상 보시고 궁금하신 부분 생기시면 댓글로 달아주시면 제가 최대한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이번 컨텐츠 마치도록 할게요. 지금까지 용챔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